선생님, 거울 볼 때마다 이게 자꾸 눈에 밝혀요. 그냥 점인가 했는데 이제는 얼굴에 얼룩처럼 퍼지네요. 그날 진료실에 오신 66세 조윤정 씨는 조용히 마스크를 내리며 뺨을 보여주셨습니다. 얼굴 좌우 광대뼈 주변 그리고 콧망울 옆으로 기미와 검버섯이 여러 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손등 위에도 주근깨처럼 작은 색소들이 흩어져 있었죠. 젊을 땐 이런 거 몰랐어요. 그냥 햇빛 많이 봐도 피부 괜찮았는데 나이 드니 색이 진해지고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그분은 목소리도 작아졌습니다. 언뜻 들으면 단순한 피부 고민 같지만 실은 마음의 문제와 연결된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엔 외출도 줄고 사진 찍히는 것도 피하게 되고 무엇보다 나 자신이 자꾸 늙어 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자외선이 강해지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기미, 검버섯, 주근깨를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확실히 늘어납니다. 안녕하세요. 72세 피부내과 전문의 정세호입니다. 40년 넘게 피부 진료만 해왔고 특히 중장년층의 피부 노화와 색소 질환을 집중적으로 연구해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환자분들에게 실제로 권해드리고 많은 분들이 직접 효과를 경험한 피부 개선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집에 늘 갖고 있는 식초에 한 가지 성분을 아주 소량만 섞었을 뿐인데 검버섯과 기미, 주근깨가 확연히 옅어지고 2주 만에 거울 앞에서 달라진 얼굴에 깜짝 놀랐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 방법은 인터넷에 떠도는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효과를 확인하고 피부 상태에 따라 적절히 활용해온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관리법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식초를 바르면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방식으로 바르면 피부를 태우거나 색소가 더 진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이런 고민 있으신가요? 눈밑과 광대뼈 주변이 어두워져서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는다. 손등에 잡티가 늘어나고 점점 퍼지는 것 같다. 레이저 시술 받기엔 비용이 부담되고 자극이 두렵다. 자연스럽게 집에서 부담 없이 관리하고 싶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나이 들어가는 건 자연스럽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미, 검버섯, 주근깨. 이것들은 단순히 피부 위의 얼룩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변화의 신호이자 피부가 세월과 환경을 버티며 남긴 흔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흔적들을 조금씩 옅게 만들 수 있는 실제 가능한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 저는 어떤 성분을 식초에 섞어야 하는지, 왜 그것이 효과를 내는지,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팁이 아니라 40년 진료 경험에서 검증한 피부 개선 전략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될까? 그냥 또 하나의 유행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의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환자 사례, 직접 사용한 비율, 주의사항까지 하나하나 차근히 풀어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잘못된 방법은 오히려 피부에 상처가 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은 피부를 밝히고 자신감을 되찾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주변에 기미나 검버섯, 주근깨 때문에 고민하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함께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건강한 피부를 위한 응원의 표현으로 눌러주시면 더 풍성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초가 피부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확한 원리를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먼저 식초는 천연 산성 물질입니다. 주성분은 아세트산인데 이 성분이 오래된 각질을 부드럽게 분해하고 피부 표면에 묵은 세포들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종의 약한 필링 효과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식초만 바른다고 해서 기미나 검버섯이 바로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함께 사용하는 성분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그 성분은 바로 티트리 오일입니다. 티트리라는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오일로 강력한 항염, 항균, 그리고 피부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이 티트리 오일을 식초에 단 한 방울만 섞어서 사용하면 피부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검버섯이나 기미가 천천히 옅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검버섯이나 기미는 멜라닌 색소가 피부 깊숙이 쌓여 생긴 것입니다. 단순히 겉에만 묻은 얼룩이 아닙니다. 따라서 그 색소를 부드럽게 분해하고 피부의 turnover, 즉 재생 주기를 빠르게 해줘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식초가 각질을 자극해 피부 표면을 정리하는 역할을 하고 티트리 오일이 그 부위를 진정시키면서 자극 없이 색소 개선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염증 억제 작용입니다.
기미나 주근깨는 자외선뿐 아니라 잦은 염증 반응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피부가 자주 붉어지거나 트러블이 반복되면 그 자리에 색소가 더 진하게 남는 현상이 생기죠. 티트리 오일은 이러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면서 멜라닌이 더 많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식초와 티트리 오일의 조합이 좋은 이유는 한쪽은 각질 정리, 한쪽은 진정과 항염, 서로 다른 방향에서 피부 색소 문제를 동시에 완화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식초와 오일은 농도가 중요합니다. 원액 그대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식초는 산도가 있기 때문에 희석 없이 바르면 피부가 따갑고 붉어지며 오히려 색소가 진해지는 색소 침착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알려드리는 기본 희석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초 1큰술, 정제수 또는 생수 5큰술, 여기에 티트리 오일 딱 한 방울. 이 비율을 잘 섞어서 면봉이나 화장솜에 살짝 적신 뒤 색소 부위에 하루 한 번만 톡톡 바르듯 닦아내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건 너무 자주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한 번을 넘기지 마시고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이틀에 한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식초와 티트리 오일은 이미 많은 피부과에서 국소 색소 치료 보조요법으로도 활용되는 조합입니다. 특히 레이저 시술이 부담스러운 중장년층에게는 안전하고 비용 부담도 적기 때문에 적절한 방법만 익히면 집에서도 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조합은 손등, 목, 얼굴 광대 주변처럼 노화에 취약한 부위에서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해결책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 색소의 깊이나 원인에 따라 반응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에서는 직접 이 방법을 실천해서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한 실제 환자 사례 세 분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어떤 분은 손등에 검버섯이 2주 만에 옅어졌고, 어떤 분은 얼굴 기미가 차츰 흐려지며 화장이 훨씬 잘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팩처럼 덕지덕지 바르는 게 아니라 피부 구조와 작용 기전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방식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식초에 티트리 오일 한 방울. 말만 들으면 단순한 민간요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사용해 본 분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긍정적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만나 상담하고 경과를 지켜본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69세 여성 김수연 씨입니다.
김 씨는 손등에 굵은 검버섯이 여러 개 자리 잡고 있었고 얼굴 광대뼈 아래쪽으로 옅은 기미도 눈에 띄었습니다. 손을 내밀 때마다 사람들이 점인 줄 알고 물어봐요. 자꾸 시선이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김 씨는 레이저 시술을 몇 차례 받았지만 몇 달 뒤면 다시 올라오는 재발성 색소에 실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식초 희석액에 티트리 오일 한 방울을 섞어 저녁 세안 후 하루에 한 번 손등과 광대뼈에 면봉으로 살짝 닦아주는 방식을 권했습니다. 단 이틀 간격으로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죠. 2주 후 다시 병원에 오신 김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검버섯이 진짜 옅어졌어요. 아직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화장할 때 가려지니까 얼굴이 한결 정돈된 느낌이에요. 실제로 가까이서 봤을 때 검버섯색이 확실히 흐려져 있었고 피부 결도 매끄러워졌습니다. 티트리 오일이 각질을 얇게 정리하면서 자극을 줄였고 식초가 각질층을 점차 정돈해준 결과였습니다. 두 번째 분은 72세 박영기 씨입니다. 남성 환자였는데 얼굴에 얼룩덜룩한 반점이 많아졌다는 이유로 내원하셨습니다. 특히 코 옆과 눈 밑에 작은 기미가 퍼져 있었죠. 박 씨는 평소 자외선 차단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고 등산을 자주 다니는 분이었습니다. 햇볕을 많이 쬐다 보니 기미와 색소 침착이 눈에 띄게 진해진 상태였습니다. 이분에게도 동일하게 식초 희석액과 티트리 오일을 조합한 국소 사용법을 알려드렸고 단 남성 피부 특성상 건조함에 민감하지 않아 이틀에 한 번씩 적용하도록 안내했습니다. 박 씨는 3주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부가 깨끗해졌다기보단 이상하게 얼굴이 덜 칙칙하다고들 하더라고요. 색이 균일해지고 뭐랄까? 깨끗한 인상이라고나 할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티트리 오일이 피부 표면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식초가 피부의 턴오버를 도와 피부 톤이 고르게 정돈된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분은 65세 유정화 씨였습니다. 유 씨는 평생 화장을 거의 하지 않았고 자외선 차단 개념도 별로 없이 생활하셨습니다. 그 결과 얼굴 전체에 잔 기미와 주근깨가 퍼져 있었고 특히 광대뼈부터 볼 아래까지 연한 갈색 반점이 넓게 퍼져 있었습니다. 이분은 기미에 민감한 상태였기 때문에 식초 희석액의 농도를 더 낮추고 일주일에 2회만 저녁마다 조심스럽게 테스트하듯 사용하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난 뒤 유 씨는 말없이 제게 스마트폰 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한 달 전과 현재의 얼굴이 나란히 비교되어 있었고 확연히 맑아진 피부가 눈에 띄었습니다. 딸이요, 엄마 요즘 왜 이렇게 화사해졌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조용히 식초 덕이야 하고 말았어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은 과도한 기대 없이 조심스럽게 그리고 꾸준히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절대 하루아침에 피부가 하얘지거나 잡티가 증발하듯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피부가 차츰차츰 정돈되고 톤이 맑아지면서 거울 앞에서 자신감이 생겼다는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식초와 티트리 오일은 단기 효과보다는 피부를 자극 없이 재정돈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단기적인 색소 제거제가 아니라 피부를 천천히 정돈해주는 일종의 자연 회복 루틴이라는 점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방법을 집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우선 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 집에 있는 식초, 정제수 또는 생수, 그리고 티트리 오일입니다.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냥 섞어서 바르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닙니다. 비율과 순서, 그리고 사용 빈도까지 꼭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자극 없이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먼저 식초는 꼭 곡물 식초 또는 사과 식초로 준비해 주세요. 색이 너무 진하거나 향이 강한 발효 식초는 피부에 더 자극이 갈 수 있습니다. 정제수나 생수는 수돗물보다는 깨끗한 생수가 좋습니다. 가능하면 생리식 염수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피부 자극을 줄여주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티트리 오일. 이건 약국이나 온라인몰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티트리 에센셜 오일 혹은 티트리 정유라고도 불립니다. 이제 비율을 알려드릴게요. 식초 1큰술, 정제수 5큰술, 티트리 오일 한 방울. 정확하게 이렇게 배합합니다. 티트리 오일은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절대 두세 방울씩 넣지 마세요. 오일이라고 해서 많을수록 좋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배합한 용액을 깨끗한 유리병이나 스프레이 용기에 담아두세요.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면봉이나 화장솜에 살짝 묻혀 기미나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톡톡 두드리듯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살살 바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극이 누적되면 오히려 색소가 더 짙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하실 땐 팔 안쪽이나 귀 뒤에 테스트 먼저 해보세요. 가려움이나 따가움이 느껴지면 농도를 더 낮추거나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이 용액은 아침에는 사용하지 마시고 꼭 저녁에 사용해 주세요. 왜냐하면 식초는 산성 성분이라 자외선과 만나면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밤에 사용하고 그 다음 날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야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너무 욕심내서 매일 사용하거나 넓은 부위에 한꺼번에 바르는 것, 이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처음 2주는 이틀에 한 번 저녁 세안 후 한 부위만 테스트하듯 시작하시는 걸 권합니다. 예를 들면 손등 한쪽이나 광대뼈 한쪽만 먼저 사용해 보세요. 그렇게 적응기를 가진 뒤 피부에 문제 없으면 그 다음부터는 하루 한 번 소량씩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바르고 바로 자외선에 노출되는 것 또는 바른 채로 자극적인 각질 제거를 같이 하는 것. 이건 피부를 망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식초와 티트리 오일을 사용할 때 피부가 갑자기 붉어지거나 열감이 생긴다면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럴 땐 찬물로 충분히 씻어내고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피부는 각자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식초 1큰술, 정제수 또는 생수 5큰술, 티트리 오일 한 방울. 이 조합을 부드럽게 흔들어 섞고 저녁에만 적은 양을 살짝 두드리듯 발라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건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는 건 아닙니다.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지나면서 서서히 옅어지고 맑아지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조언 드릴게요. 식초와 오일은 피부가 맑아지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 자외선 차단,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함께 가야 피부가 진짜 건강해집니다. 피부에 생긴 검버섯이나 기미, 주근깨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이 우리 몸이 얼마나 오랫동안 외부 자극을 받아왔는가를 보여주는 결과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하루 만에, 일주일 만에 생긴 게 아니죠. 오랜 세월 동안 자외선, 건조함, 염증 반응, 생활 습관이 축적되며 피부 위에 점처럼 얼룩처럼 나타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흔적을 되돌리는 데에도 시간과 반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빠른 효과를 기대합니다. 2주 만에 없어진다, 하룻밤에 피부가 환해진다는 문구에 눈이 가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느끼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 피부는 성실함에 정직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진행한 천연 유래 산성 성분과 항염 오일의 색소 침착 완화 효과에 대한 논문에서는 12주간 꾸준히 사용한 실험군과 일주일만 사용한 대조군 사이에 눈에 띄는 차이를 확인했습니다. 12주 이상 사용한 그룹에서는 피부 색소의 평균 농도가 28% 옅어졌고 피부결이 매끄러워졌으며 주관적 만족도도 매우 높았습니다. 반면 짧은 기간 사용한 그룹에서는 큰 변화 없이 다시 원상 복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연구는 단지 실험 결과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일상에서 어떻게 피부를 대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특히 60대 이상부터는 피부 자체의 재생 능력이 20대보다 훨씬 느립니다. 피부가 한번 각질을 밀어내고 새살을 올리는데 4주에서 6주까지 걸리기도 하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한 번이라도 강한 자극보다는 약한 자극을 반복해서 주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티트리 오일과 식초는 그 자체로는 강한 성분이지만 희석하고 빈도를 조절해서 쓰면 노화 피부에 큰 무리가 없으면서도 서서히 변화를 만들어주는 훌륭한 도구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루틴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녁 세안 후 거울 앞에서 물기를 닦고 검버섯이나 기미가 있는 부위에 소량만 딱 10초 동안 살짝 바르는 것. 이걸 매일 저녁 치약 짜듯 반복해 보세요. 의외로 어렵지 않고 며칠 지나면 몸이 기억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일기처럼 변화 과정을 사진으로 남기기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자녀에게 이거 엄마 루틴이야 라고 이야기하며 자존감도 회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자외선 차단과 보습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도 햇빛 아래선 효과를 잃고 보습이 부족하면 피부는 메말라 회복이 더뎌집니다. 대한피부과학회에서도 피부 노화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가이드에서 피부의 색소 변화는 단기 치료보다 장기적 루틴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저녁 10초, 아침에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그리고 물 하루 8잔 마시기. 이 세 가지면 피부는 조금씩 맑아지고 부드러워지고 무엇보다 당신의 얼굴에 자신감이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 거. 피부는 우리의 생활을 반영합니다. 내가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그대로 얼굴에 비춰지는 거죠. 매일 거울을 보며 나 참 잘하고 있다.
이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피부에 그리고 삶 전체에 분명히 좋은 영향을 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검버섯, 기미, 주근깨를 완화하는 방법으로 식초와 티트리 오일의 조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식초는 각질을 정리하고 티트리 오일은 염증을 가라앉히며 피부의 색소 침착을 천천히 완화시켜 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농도와 빈도 그리고 꾸준한 관리였습니다. 단 하루 이틀이 아닌 매일 저녁 10초의 습관이 당신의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한 방울이 만든 변화, 그건 단순한 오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아끼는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하나라도 실천해 보셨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세요. 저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손등부터 발라봤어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시청자에겐 큰 용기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당신의 건강한 피부를 위한 응원이라 생각해 주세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도 스스로를 돌본 당신, 잘하고 계십니다. 그 마음과 노력이 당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겁니다. 고맙습니다.